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오늘은 tubeless 세팅하는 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해본 적은 없기 때문에 여기 이엑스오에 방문을 해서 전문가분과 함께 tubeless 림을 세팅을 해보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clincher나 tubular 같은 경우는 제가 할 줄 아는데 tubeless는 제가 직접 해본 적도 없고 제가 tubeless 휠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전문가분을 찾아뵙고 여기 업체에 협조를 좀 구해서 tubeless 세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대세가 아무래도 로드바이크가 거의 다 이제 clincher를 넘어서 tubeless로 넘어가는 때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tubeless를 직접 세팅을 해보고 싶어 하실 건데, 사실 생각보다 이게 tubeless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어, 영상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쉽게 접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 전문가분과 어, 지금 이름이 어떻게 되셨죠?
아, 예, 저는 이엑스오의 영업팀에서 일하고 있는 신현규 주임입니다.
<laughs> 네, 신영규 주임님. 네, 예, 신영규 주임님과 함께 오늘 tubeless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현규 주임입니다.
그러면 먼저 휠을 먼저 꺼내볼게요. 네, 오늘 테스트 해볼 휠은 이 휠이 그 마빅 뭐였죠 이름이?
코스믹 프로카본 에스엘입니다.
네, 마빅 코스믹 프로카본 에스엘 모델이고요. 이게 이제 특징이 tubeless ready가 아니라 진짜 tubeless 휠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아직은 뭐 정확히는 잘 몰랐는데 tubeless가 이제 두 가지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tubeless ready가 있고 뭐 이렇게 유에스티라고 하나요?
네, 맞습니다.
예, 유에스티 단계가 있다고 하는데 얘는 이제 완전 tubeless 모델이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타이어가 지금 보시다시피 장착이 먼저 아예 돼 있습니다. 어, 원래는 이 타이어를 휠을 만약에 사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장착을 하시려면 타이어가 휠에 장착이 안 되어 있겠죠. 이 부분은 clincher 타이어랑 설치를 하는 게 동일하다고 합니다. 즉 그냥 타이어 레버 주걱으로 clincher 타이어를 설치하는 것처럼 똑같이 올려서 비드를 물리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clincher 타이어 설치하는 거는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런데 조금 힘들긴 해요.
자, 그러면은 tubeless를 이제 림과 타이어가 지금 결합을 시키는 것까지는 큰 문제가 없다고 이제 치고 이제 설치가 됐다고 본다면은 그 다음으로 해야 될 작업은 뭔가요?
네. 우선은 지금 요 휠 같은 경우는 그 박스에 오랫동안 포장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타이어 마사지라고 해야 될까요?
네.
요 이제 유연성을 조금 다시 세, 되살려주기 위해서 이 상태로 지금 실란트를 넣지 않은 상태로 우선 바람을 넣겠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실란트를, tubeless는 실란트를 넣어줘야 되는데, 예, 넣어줘야 하는데 이게 박스에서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그럼 그렇다면 이게 박스에서 오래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새 타이어를 끼운 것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넣어줘야 합니다. 자리를 좀 잡게 하기 위해서. 네. 아, 새 타이어도 또 접혀 있잖아요. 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접혀 있는 걸 펴서 이렇게 좀 주물럭주물럭 하시면서 장착해 주셔야지 이 장착이 용이하거든요.
예. 예.
이거를 굳어 있는 상태로 이렇게 접혀 있는 주름이 져 있는 상태로 그냥 하려고 하면은 작업자도 어렵고요.
어, 네. 네네. 네.
이게 잘 작업이 되지도 않습니다.
아, 그러면은 공기압은 얼마나 넣어야 되나요?
네.
처음에는?
기본적으로 clincher나 tubular보다는 훨씬 적게 들어가야 돼요.
네.
예, 튜블리스 타이어는 공기압을 clincher나 tubular처럼 넣게 되면은 주행 중에 타이어가 이탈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음, 네.
뭐 다른 타이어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 마빅 타이어 같은 경우는 옆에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육 바 팔십칠 피에스아이 정도 되거든요.
네. 아, 그럼 max가 팔십칠인가요, 그럼요?
네, 그래서
아, 그럼, 그럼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clincher랑 tubular에 비해서 상당히 낮은 수치네요.
네, 그래서 이제 코너링 때 접지력이나 이런 부분에서 훨씬 이점을 가지죠.
네.
퍼포먼스적인 부분에서.
음, 네.
그리고 이제 안에 튜브를 넣을 때, 긴급 상황일 때 안에 튜브를 넣어서 clincher를 했을 때는 구 바까지 넣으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예. 예. 아, 예, 예.
네.
여기 이제 타이어에 그게 표시가 돼 있다는 말씀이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공기를 한번 넣어 볼게요, 그럼요.
네, 제가 지금 펌프를 가져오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잠깐 화면 밖으로 나가요.
네. 이게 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tubeless를 세팅을 하기 위해서는 이 공기 탱크가 있는 펌프를 써야 된다고 알고 있잖아요.
네. 네. 아, 네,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티엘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란트를 넣고 튜브가 자리를 잡게 하기 위해서 한 번에 센 공기압으로 넣어줘야지 따당 따당 하는 소리랑 타이어가 이렇게 비드에 맞물리게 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유에스티 같은 경우는 그냥 넣으셔도 돼요.
근데 이게 유에스티 방식은 마빅을 제외하면 거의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경우 거의 지금은 사실 현실적으로 다 tubeless ready이기 때문에 공기를 넣으려면 이 공기 탱크가 있는 펌프를 사용을 해야 가능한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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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좋은 건 샵이나 이런 데서 쓰는 공구를 사용하는 게 가장 정신건강에 좋으시고요.
예, 예. 네. <laughs>
예. 두 번째로 이제 이런 공기 압축 탱크가 있는 거를 충전을 해가지고 한 번에 빡 넣으시면은 따당 따당 하는 소리랑 같이 이제 타이어가 비드에 맞물린 소리가 나요.
예, 그렇죠. 네. 예.
그러면 이제 들어가는 거고요.
그러면 일반 펌프로는 힘든가요?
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laughs> 받으실 겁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아, 그, 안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엄청 이렇게 빨리 막 이렇게 넣으면 되는 경우도 있는데 훨씬 많죠.
예.
네.
그러면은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tubeless를 집에서 자가 정비해서 이렇게 세-, 타이어 세팅을 하고 뭘 하려면은 이 공기 탱크가 있는 펌프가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거네요, 그럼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게 아니면 샵을 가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아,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예. 네.
보시면 땡땡이 자리가 잡혔어요.
예, 예. 두 번째 단계로는 이 상태에서 이제 실란트를 넣는 건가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자리를 잡았으면은 바람을 다시 빼주고요.
예. 네. 아, 다시 빼고요.
네.
아, 그러니까 자리를 잡기 위해서 공기를 넣고 공기를 다시 빼고 다시 실란트를 넣는 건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공기 이렇게 딱 빼시고 밸브 코어를 분리할 건데요. 밸브 코어 툴은 휠을 사시면은 이제 안에 들어있기도 하고요. 타이어 레버랑 겸용으로 쓸 수 있는 게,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빠른 작업을 위해서 밸브 코어를 푸는 전용 툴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실란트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러니까 시중에 파는 제품을 이게 tubeless용을 사도 크게 문제가 없는 거죠?
네. 네. 엄밀히 말하면은 이제 타이어 고무와의 조합이 있기 때문에 슈발베 측에서는 슈발베 실란트를 쓰라고 하고요.
네. 네.
컨티넨탈 측에서도 컨티넨탈 실란트를 쓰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좋은 거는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거를 써야 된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주사기에 눈금이 있기 때문에 삼십 밀리리터 넣어주시면 되고, 일단 어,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삼십 밀리미터면 꽤 많네요. <laughs> 아니, 삼십 밀리미터가, 예. 근데 왜 컵을 쓰나요? 그냥 바로 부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이게 여기서 이렇게 빨아들이다가 이게 입구도 좁고 이게 병이 좀 좁잖아요.
네.
그래서 쏟으면은 보통 소비자분들은 집에서 하실 텐데, 예, 이게 감당하기 힘든 사고가 되기 때문에 좀 깔끔하고 원활한 작업을 위해서
아, 아. 예. 네. 실란트 안 흔들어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아.
네, 이게 흔들고 거품이 좀 가라앉을 때 쓰라고 돼 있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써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예. 아, 예.
네.
작업하실 때 지금 제가 좀 깜빡했는데 그 행주 이런 수건 같은 거 하나 마련하셔서 하시는 게 깔고 또 이제 손에 쥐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예, 깔아, 깔고 해야 되겠네요. 예. 이게 이제 실란트 작업하다가 이제 터지면 이제 집에 이제 대재앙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요거 같은 경우에도 여기 이제 밸브 홀에 실란트를 넣으실 때 흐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행주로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예. 네. 아, 예.
해서 이제 삼십 밀리리터 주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행히 흐르진 않네요.
네. 지금 제가 굉장히 잘 꽂아가지고 그런 날이 별로 없는데,
<laughs> 와, 근데 삼십 밀리미터면 굉장히 많은 양이네요, 진짜.
네, 뺄 때 조금씩 이게 호스 안에 남아있는 실란트가 나오기 때문에 네, 이게 행주를 같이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우. 예. 네네네네.
지금 잠깐 들고 계시면 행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예, 그렇네요, 네. 네네네.
이 실란트 튀거나 묻은 데는 바로바로 닦아주세요. 이게 굳고 나면은 닦기가 힘들기 때문에.
네. 네네. 굳으면 이제 재앙이죠.
네, 그 다음에 다시 밸브 코어를 닫아주시고요. 실란트를 넣었으면 이제 굴려줍니다. 한번.
아, 실란트를 넣고 공기를 넣지 않고 굴려주는 거죠.
네, 이렇게. 네, 골고루
그러니까 실란트가 이제 휠 전체 안에 이제 잘 그 들어갈 수 있게.
네, 이렇게 묻도록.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tubeless ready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컴프레셔나 압축 펌프가 있는 펌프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네, 그, 얘, 얘도 그런 게 있으면 훨씬 좋아요.
네.
훨씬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고,
예.
또 이제 권장드리는 거는 이렇게 한 삼십, 삼십에서 사십 피에스아이 정도 넣으시고, 또 이제 잠깐 빼서 아까처럼 굴리고 마사지하고, 또 나머지 한 삼십, 사십 피에스아이 넣어주시는 게,
네. 아. 예. 예, 실란트가 이제 골고루 휠, 휠의 이제 기밀성을 위해서 이제 실란트가 이제 곳곳을 잘 막아, 막아주기 위해서 이제 휠을 돌리고 이제 뭐 뒤집고 이제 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사십 피에스아이를 마저 채워서 넣어주겠습니다.
네. 이 tubeless는 이제 구십을 거의 넘기면 안 된다고 봐야 되겠네요.
아, 네, 맞습니다. 구십이 아니고 딱 팔십칠 피에스아이. 네, 구십까지만 해도.
예, 그, 예. 그러면 한 뭐 팔십오 이상은 넣으면 안 된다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그, 뭐 clincher도 그렇고 tubular도 그렇고 타이어 옆에 이제 그 숫자로 피에스아이 써져 있는 게 최대 공기압이잖아요.
예. 예. 그쵸, 예. 그거를 가면 안 되겠죠.
네, 그렇죠.
예.
이대로면 작업은 완료된 겁니다.
네, 이제 작업은, 예, 이걸로 이제 끝났고요, 이제.
작업은 완료된 건데 이제 점검을 해야죠.
예, 지금은 점검을 위해서 싱크대에 물을 받고 있는 <laughs> 상황입니다.
사실 이게 점검을 했을 때 기포가 이렇게 막 올라오고 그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예. 아, 그럼 한번 보-, 보죠.
네.
지금 한번 봐서 정말 실란트를 지금 넣은 상태니까.
네. 보시면 아예 기밀성이 유지돼가지고 지금 실란트가 잘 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은 공기가, 예, 진짜 조금이라도 새면 공-, 기포가 생기잖아요. 진짜 정말 사람이 느낄 수 없는, 들을 수 없는, 볼 수도 없는 틈으로도 물은, 아, 그러니까 거기 기포가 생기니까.
네, 맞습니다. 네, 지금 기포가 전혀 올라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기포가 만약에 올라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기포가 올라오면은요, 우선은 바로 밸브 코어를 푸시면 안 돼요. 이게 소비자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게 아, 네.
네. 난리가 나죠.
이 고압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밸브 코어를 바로 풀어버리는 <laughs> 경우가 있는데, 실란트가 진짜 여기서 저기까지 팍!
재앙, 예. 예, 대, 대재앙이 일어나죠. 예. 그럼 이제 거의 뭐, 거의 뭐, 예, 거실에서 하면은 이제 주방까지, 예, 거의 뭐, 만약에 부모님과 같이 산다면 거의 집에서 쫓겨나는 일이 되고, 그것 때문에 이제 자전거가 이제 아버지가 자전거를 부술 수도 있는.
네. 네, 감당할 수 없는 <laughs> 대장. 네. 아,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현실성이 있는 얘기입니다.
<laughs> 예, 현실, 충분히 현실성이 있죠. 예, 왜냐면 제가 그 사진을 몇 번을 봤거든요.
네.
거의 말씀드리면 천정에서부터 뭐 현관까지 그냥 난리가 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반드시 여기서 만약에 기포가 발견을 했다 그러면은 공기를 빼고, 예.
네. 네, 맞습니다. 우선 기포가 발생했다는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네.
네, 지금 여기서 기포가 나오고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러면은 바람을 한 반 정도만 빼주세요.
아, 반 정도만요.
예, 반 정도 빼주고 여기서 지금 기포가 올라오고 있으니까 꺼내가지고 이 부분을 이렇게 힘을 줘서 마사지 하시면은 이렇게 실란트가 삐질삐질삐질 나오면서 이제 굳는 게 보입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예.
눈으로. 만약에 기포가 있, 있다면, 네, 이 기포가 있다면 이렇게 하고, 또 이제 마찬가지로 다른 부분 찾아서 이렇게 하고, 최종적으로 또 이제 모자란 만큼 한 삼십 피에스아이 뺐거든요.
아, 기포가 있는 경우에, 예. 네. 네.
삼십 피에스아이만큼 채워준 다음에 한 번 더 점검하시면은 보통은 이제 한, 그렇게 한 번 정도 마사지를 해주시면은 완벽하게 기밀이 되고요.
네. 아, 예. 네네네. 이런 과정을 해서 안, 기포가 안 잡힐 수도 있나요?
아니, 안 잡힐 순 없습니다.
안 잡힐 수는 없나요?
예, 네.
예.
물에 이렇게 딱 넣는 순간 지금 이거 작업이 굉장히 잘 돼가지고 아예 안 올라오는데, 얼마 전에 제 휠에 작업한 경우 이제 림 테이프질을 제가 스스로 했는데, 저도 수입사 직원일 뿐이지 경험이 많은 베테랑 메카닉이 아니기 때문에 림 테이프질을 좀 어설프게 해서 한 지금 이 과정을 한 두세 번 정도 반복했었거든요.
예. 네. 예. 예. 네. 음, 네네네.
두세 번 정도만 반복하면은 아예 새 타이어로 교체한다고 해도 크게 어려운 일은 없고요.
음,
이렇게 tubeless 작업을 한번 해놓으면요, clincher도 사실 운이 좋으신 분들은 <laughs> 거의 펑크가 안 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예.
펑크는 사실 운의 영역이 좀 크기는 하죠. 예.
네, 거의 타이어에 보통 수명 이제 로드 좀 열심히 타시는 분이라 치면은 일 년 내내 쓰시는데도 펑크 한 번도 안 났다는 분도 많이 봤거든요.
전 삼 년도 본 적 있어요. 삼 년 동안 펑크 안 나신 분도 본 적 있어요.
네, clincher에서.
네, 저는 올해만 벌써 펑크가 네 번 났죠. 네.
아, 네. 이 tubeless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작업해 놓으시면 펑크 날 일 거의 없고요.
<laughs> 네. 네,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전문가분을 모시고, 물론 뭐 엄청난 메카닉은 아니시지만, 네, 엄청난 메카닉은 아니시지만 그래도 tubeless 작업을 많이 해보신 전문가분을 모시고 오늘 tubeless 장착에 대한 부분을 알아봤는데요.
네, 아닙니다. 네, 저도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런 생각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냥 clincher는 그냥 튜브 놓고 그냥 비드 물려서 공기 넣으면 되던데 그리고 귀찮은 거 아니냐라고 하시지만, 제가 다음 컨텐츠로 또 만들 게 있습니다. 바로 tubeless와 clincher를 비교하는 영상을 또 만들 건데, 왜 이렇게 귀찮은 과정을 거치면서까지 tubeless가 좋은 거고, 왜 요즘 전 세계 자전거, 로드 자전거들도 tubeless로 바뀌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도 한번 전해드리려고 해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이 tubeless를 직접 작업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오늘, 어, 고생해주신, 예, 성함, 네, 주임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이엑스오의 신현규 주임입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